문화비평가 경희대학교 이택광 교수와 함께하는 일상다반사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이 출근길부터 식사 후 티타임까지 요즘 매일 언론에서 조명하는 분, 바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런 참신한 모습들이 나오니까 20, 30대 젊은 층 사이에서는 일종의 팬덤 현상까지 만들어지고 있다는데 이것들을 어떻게 평가해야 옳은지 경희대학교 이택광 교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 한 일주일 어떠세요, 보시기에?
뭐 우려하는 목소리들도 있었는데요. 제가 평가하기에는 상당히 굉장히 안정된 그런 행보를 보이고 있다. 그리고 이제 박근혜 정부와 대비되는 여러 가지 코드들을 뭐 그것이 의도적이든 아니면 뭐 자연스럽게 하시는 것이든 좀 장착을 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그 두 가지가 뭐냐 그러면 굉장히 일하는 정부를 보여주기 위한 것. 두 번째가 이제 소통의 코드입니다. 그러니까 그 소통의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려고 하는 이 두 가지 모습들을 아주 부각시킨 일주일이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예.
첫 번째 일하는 이 정부의 모습들은 뭐 취임 당일부터 일자리 구성위원회를 만든다든가 일자리위원회를 만든다든가 또는 그 12일에 업무 지시 이후로서 5.18 민주화 운동 기념식에서 임을 위한 행진곡 사실 좀 뭐 이것도 논란이 있어서 금지되고 했는데 다시 재창하게 한다든가 또 역사 교과서를 폐지한다든가 또는 미세먼지 감축을 위해 가지고 화력발전소, 노후된 화력발전소, 석탄 화력발전소를 뭐 중지시킨다든가 이런 그 조처들을 아주 신속하게 내렸습니다.
일자리위원회 구성. 네. 네. 그렇죠. 예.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은 사실 국민들에게는 일하는 정부다. 사실 워낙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해가는 그렇죠.
뭔가 하나씩 하나씩 매일매일 뭘 한다.
그런 느낌을 줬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소통의 코드가 사실 저는 대단히 중요하고 오늘 뭐 주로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뭐 이렇게 와이셔츠 바람으로 커피 들고 이렇게 뭐 마당에서 티타임을 가진다든가, 네, 바지 패션에 대한 이야기들, 바지에 뭐 하나 사셔야 되겠냐 이렇게 영부인이 여쭈니까 뭐 이게 요즘 패션이다 이렇게 받는다든가, 요즘 유행이다 이렇게 뭐 젊은 사람 다 이러고 다닌다.
참모들하고 산책하고 바지가 짧아요. <laughs> 요새 유행이래. 예.
사실 뭐 틀린 말은 아니죠. 되게 슬랙스 유행이니까.
네. 네.
그래서 그런 식의 유머 코드를 보여주신다든가, 또는 뭐 여러 가지 그 특히 가장 그 이 국민들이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 수석 이제 임명하고 나서 그 인사했던 내용들을 발표하는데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발표를 했어요.
직접 발표하고
굉장히 이제 그런 것들이 신선함을 부여한 거 아니냐.
임명된 사람들도 바로 기자들한테 질문받아서 답변하고.
네. 상당히 이제 과거에 우리가 물론 이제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를 거쳤지만 그때보다 더 파격적인 그런 행보들을 보이고 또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그 과거에 그 웨스트 윙이라는 그 미드가 있었고 미국 드라마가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분위기도 난다. 뭐 이런 어떤 말씀도 하셨는데 그만큼 좀 국민들이 갈급하게 여겼던 소통하는 대통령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굉장히 주안점을 뒀다.
네.
그리고 굉장히 그것이 일주일 동안 성공적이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일상적인 업무는 이 비서들이 근무하는 곳에 직접 내려와서 업무를 본다. 이런 것들도 기존에 있던 어떤 권위주의, 엄숙주의 이걸 타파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평가해야 되겠죠?
네, 그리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뭐 그 구내 식당에서 같이 이제 뭐 식사도 하시고 이런 모습도 보였는데 역대 대통령이 꼭 이렇게 부임을 하면 구내 식당에서 식사를 하셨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 식사를 하시기는 하시지만 그게 이제 형식적인 차원이 아니라 조금 다른 방식들이 있었다고 봅니다. 그게 이제 대화를 하는 방식이라든가, 그죠?
그렇죠.
그냥 단순하게 가서 뭐 밥 먹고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그런 보여주기식의 어떤 그 소통, 소탈 뭐 이런 것들이 아니었던 것 같고요.
예.
구체적으로 그 이야기를 나누고 또 뭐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물론 그것이 정치인들이 항상 취하는 이미지일 수도 있겠지만 그 문재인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이런 그 몇 가지 장점과 이것이 결합을 하니까 조금 더 다른 어떤 그런 해석의 여지들을 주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또 그 세월호 때 희생된 기간제 교사 2명 순직 인정하도록 지시했고 뿐 아니라 한 선생님의 아버님하고는 직접 전화통화까지.
네. 그렇습니다. 네, 김초원 선생님 아버님인데요.
그렇죠.
그 김초원 선생님 아버님 성함이 이제 김성욱 씨입니다. 이분 직접 전화를 걸으셔가지고 소통한 대통령의 모습을 보이고 이런 그 뭐 이 여러 가지 이제 조처들을 취했죠.
네.
굉장히 그것도 신속하게 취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그런 부분들이 기존의 또 지지자들에게는 굉장히 안정감을 주고 또 불안한 시선으로 바라봤던 분들에게도 괜찮게 하네라는 어떤 생각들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네. 그 이웃 나라들의 대통령들하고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한 100일쯤 전 취임한 트럼프 대통령하고 한번 비교해 보실래요?
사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미국인들에게도 골칫덩어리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한때 이제 그 이 타임지 표지에 그 한창 대선 기간 동안 그죠? 유력 대선 후보였던 문재인 대통령의 모습이 이제 등장했었습니다. 그죠?
예, 예.
그때 그 제목이 The Negotiator였어요.
협상가.
협상가였는데 사실 저는 그걸 보면서 이 트럼프 대통령과 한판 붙어라 이런 어떤 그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더 타임이 이 미국 내에서의 정치 지형도에서 보면 보수지죠, 그죠?
아,
그런데 이제 이 보수지마저도 트럼프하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한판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느낌을 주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요.
예. 예.
그만큼 트럼프 대통령이 상당히 이제 좀 골칫덩어리다 이런 거고요. 그래서 뭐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돼 가지고 뭐 이런 그 기사까지 나올 정도면 뉴욕타임즈 12고개로 풀어보는 트럼프 대통령 이래가지고 12가지의 트럼프 취임 이후의 어떤 현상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
그중에 가장 흥미로운 게 역대 최악의 지지율입니다.
예.
보통 트럼프, 일반적으로 미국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뿐만 아니고 취임을 하면 지지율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집권 초에 제일 지지율이 높죠.
예, 집권 초에는 상당히 높고 오바마 대통령 굉장히 높았죠. 근데 취임하자마자 이제 지지율이 떨어져가지고 역대 최저 지금 지지율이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지지율이 이제 물론 역대 최저라고 해봤자 이제 이 기사가 나올 당시 한 40% 초반 지지대가 나왔는데요.
네.
이제 이런 것을 지금은 30% 떨어졌죠.
지금 30%대로 더 내려갔다 그러죠.
제가 볼 땐 더 내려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런 것들이 거의 뭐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처하고 있는 어떤 상황들을 설명해 주는 것 같고, 또 이제 그 뭐 아주 그 이 니콜라스 크리스토프라는 어떤 NYT에 있는 그 굉장히 그 시니컬한 그 칼럼니스트인데 뉴욕 타임즈 칼럼니스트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트럼프의 가장 잘난 점이 하나 있다면 능력이 없다는 것이다. <laughs> 이렇게 또 비웃었어요.
하하하.
뭐 당연히 뭐 허풍이라든가 또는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도 있죠.
예. 음.
하지만 굉장히 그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과거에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모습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콘크리트 지지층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무리 이러더라도 뭐 이렇게 30% 이하로 내려가지 않지 않을까라는 어떤 전망이 있고요.
네네. 음. 네.
그래서 그와 관련돼 가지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 너무 대조적인 지금 모습들을 문재인 대통령이 보여주고 있죠.
예.
사실 이게 제 같은 경우는 피부로 느껴지는 게 이 페이스북을 통해 가지고 제가 외국 친구들하고 많이 이렇게 교류를 하고 있는데 뭐 이미 아는 분들이죠.
음. 예.
아는데 이제 페이스북을 통해서 소통을 이제 하는 겁니다.
음.
근데 이 친구들이 특히 미국에 있는 친구들이 저한테 굉장히 부럽다는 메신저로 메시지를 많이 보내요.
예, 예.
그래서 아, 우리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소리를 합니다.
어.
그래서 사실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벤치마킹을 하고 있는 것도 미국의 그런 굉장히 liberal한 대통령들의 모습들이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문재인 대통령을 이제 부러워하고 있는, 한국민들을 굉장히 부러워하고 있는 이런 그 솔직한 현실이죠, 지금.
네네. 네. 뭐 계속 뭐 공약했던 거 다 지금 어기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뭐 실현되는 게 거의 하나도 없고 허풍만 뻥뻥 친 셈이 돼버렸고 최근에 또 FBI 국장, 코미 국장 경질하고 나서는 진짜 본격적인 탄핵론까지 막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저는 뭐 탄핵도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러시아 게이트도 있지만 이분이 사실 뭐 이렇게 가다가 어떤 결정적 계기를 만나면 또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싶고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사실 뭐 민주당 지지자들 같은 경우는 벼르고 있죠. 그래서 뭐 트럼프의 트자만 나와도 지금 경기를 일으키는 그런 상황이다.
예.
이런 그 전갈이 있습니다.
그렇게 트럼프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어쩌면 문재인 대통령의 이런 모습들이 더 돋보이는 면도 있는 것 같고 또 며칠 일찍 당선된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 취임식 때 뭐 55만 원짜리 정장을 입은 게 화제가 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이건 또 어떻게 보세요?
사실 뭐 이 그 프랑스 같은 데는 사생활과 관련돼 가지고는 그렇게 큰 문제 제기를 하지 않는데 저는 이게 이 프랑스 내에 특히 르펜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약간의 상류 계급에 대한 어떤 반감들 이런 걸 이용한 정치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 영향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마크롱이 가지고 있는 그런 사실 마크롱은 정치적 지지 정당의 지지세를 가지고 이 대통령이 되신 분은 아니지 않습니까?
음흠.
그래서 그런 어떤 정당적 지지와 관계없는 어떻게 보면 중산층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미지들을 마크롱이 잘 이용해가지고 대통령이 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 뭐 그런 측면에서 그런 논란들 자체는 크게 이 마크롱이 앞으로 수행할 여러 가지 업무에는 큰 문제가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예. 음,
그건 물론 이제 가십이 이제 해당되는 거죠. 사실 저는 더 큰 문제는 그 마크롱의 부인, 지금 이제 프랑스 영부인입니다.
음. 네.
그 영부인과의 나이 차이를 가지고서 조롱을 하는 이제 그런 현상들이 지금 프랑스에 있어요.
24살 연상. 어, 예, 예. 예.
사실 우리가 프랑스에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선입견들이 그런 것 때문에 깨지는 건데 전 세계적으로 사실 굉장히 안 좋은 일들이 지금 정치적인 의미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닌가. 거기에 비한다면 지금 한국은 좀 복을 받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음, 네.
오히려 이제 대조적으로 안심이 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음. 자, 이처럼 이게 취임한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인 트럼프, 마크롱하고 비교까지 좀 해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젊은 층 사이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을 아예 그냥 애칭으로 우리 인이 이렇게 부른다면서요.
네.
그런 사이트들도 생겼다 그러고 일종의 팬덤 현상까지 지금 보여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한국의 정치인 팬덤이 일어난 것은 최근에 와서 이제 일어난 겁니다. 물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이제 노사모를 만들고는 했지만 그래도 상당히 정치적이었거든요.
노사모 그때 예. 예. 음.
이념적 지지가 있었고 거기에 관련되어 그리고 이제 뚜렷한 목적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 보이는 현상들은 문재인이라는 어떤 사람, 그러니까 셀러브리티를 숭배하는 그런 경향들이 좀 있죠. 왜냐하면 문재인 이 대통령이 굉장히 잘생겼잖아요.
네.
후보 시절부터 이제 외모로 어필을 많이 해오셨는데 물론 팬덤이 윤활유 역할은 해주지만 너무 정치가 이쪽으로 흘러가는 것은 좀 견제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음.
물론 이것은 의제화를 통해서 계속 이제 생산적 방향으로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죠.
예, 예. 바로 이제 그 대목에서 지금 이미 또 야당들에서는 보여주기식 행보 그만해라 뭐 이런 식의 멘트 논평도 나오고요.
네,
그러니까 뭐 자기 옷은 자기가 벗고 커피 들고 참모들하고 산책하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국민의 생활이 달라지느냐? 솔직히 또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정치 경제적 구조적 정책 변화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일종의 뭐라 그럴까 이미지 정치, 뭐 정치 문화의 변화 이걸 어떻게 평가해야 되는 겁니까?
네. 사실 이제 우리가 팬덤을 경계해야 되는 이유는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이 구체적인 어떤 정책적 변화라든가 또는 우리의 어떤 문제들을 풀어줄 수 있는 어떤 힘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것이 말 그대로 팬덤이고 금방 실망하면 또 식어버리기 때문에.
네, 그래요.
그래서 어떤 그런 지지율의 어떤 마력에 걸려버리면 이 정치적인 아젠다가 실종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려하는 겁니다. 실제로 그런 우려는 할 수 있지만 지금 야당이 되신 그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건 조금 어폐가 있다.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사실 넥타이 풀고 셔츠 바람으로 원탁회의 하신 맨 최초의 분은 노태우 전 대통령이에요. 그리고 <laughs> 커피 들고 모여가지고 이렇게 원탁회의 하신 분들 기억납니다.
음,
보통 사람의 대통령이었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런 이미지 정치를 가장 그렇습니다.
군사 문화와 좀 벗어난 모습을 보이느라고.
벗어나기 위해서 그런 것을 도입을 했었고, 그리고 사실 이미지 정치를 가장 잘 활용하신 당사자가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 아닙니까?
예. 음,
그러니까 그렇죠.
어찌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뭐 아무 내용도 없이 그 이미지 하나로 대통령이 되신 분인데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건 좀 웃기죠. 그러니까 사실 저는 이 이미지 정치라는 것은 윤활유 역할을 해줄 수 있다. 왜냐하면 정치라는 것이 한국에서는 다 아주 토론이라든가 이런 것만으로는 정치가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음, 예, 예,
정치인들의 어떤 카리스마라는 것도 사실 필요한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보여주는 카리스마라는 것은 굉장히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보여주고 있죠.
예.
그러니까 이 막스 베버 뭐 잘 아시겠지만 그런 막스 베버의 두 가지 그죠?
음,
이 정치인의 덕목 중에 하나 카리스마입니다. 이 카리스마라는 것은 군림한다기보다는 이 대중들 스스로가 이분을 존경해가지고 옹립하는 그런 것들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 카리스마가 잘 발휘된다면 상당히 정책 추진에 또 이 힘이 되는 그런 배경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음, 네. 오래된 일입니다만 1993년도에 김영삼 정부가 처음 출범하던 해입니다. 그때 뭐 하나의 척결, 그 고위공직자 재산공개, 금융실명제, 진짜 우리 사회의 구조를 건드리는 굵직한 개혁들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데 많은 국민들의 평가를 보면요. 그런 것보다 더 많이 기억하고 있는 정책이 있었어요. 뭐냐면 청와대 앞길 개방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갈 수 있는 거죠.
청와대 앞길 청와대 앞길 개방이 사실 국민 생활하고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하지만 그걸 국민들이 더 많이 기억한다는 것, 그만큼 이건 그냥 이미지 정치다라고 나쁘게만 볼 건 아닌 거 아닙니까?
그건 좀 문화를 제가 볼 때는 좀 폄하하는 것 같고요. 이 문화가 사실 실생활 대단히 중요합니다.
음,
왜냐하면 우리의 사고방식, 철학 이런 것들을 바꾸는 어떤 힘이 문화에 있기 때문에 저는 한국의 가장 큰 소망 중에 하나가 한국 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소망 중에 하나 권위주의 문화의 타파로 저는 봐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굉장히 뿌리가 깊거든요. 군사 문화라든가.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런 것들이 해소될 수 있다면 대단히 좋은 것이죠.
지금까지의 모습은 어쨌든 권위주의, 엄숙주의를 버리는 대통령의 모습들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 정치 문화 전체의 변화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행보로 이어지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희대학교 이택광 교수였습니다.
를 거쳤지만 그때보다 더 파격적인 그런 행보들을 보이고 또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그 과거에 그 웨스트 윙이라는 그 미드가 있었고 미국 드라마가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분위기도 난다. 뭐 이런 어떤 말씀도 하셨는데 그만큼 좀 국민들이 갈급하게 여겼던 소통하는 대통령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굉장히 주안점을 뒀다.
네.
그리고 굉장히 그것이 일주일 동안 성공적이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일상적인 업무는 이 비서들이 근무하는 곳에 직접 내려와서 업무를 본다. 이런 것들도 기존에 있던 어떤 권위주의, 엄숙주의 이걸 타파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평가해야 되겠죠?
네, 그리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뭐 그 구내 식당에서 같이 이제 뭐 식사도 하시고 이런 모습도 보였는데 역대 대통령이 꼭 이렇게 부임을 하면 구내 식당에서 식사를 하셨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 식사를 하시기는 하시지만 그게 이제 형식적인 차원이 아니라 조금 다른 방식들이 있었다고 봅니다.
음.
그게 이제 대화를 하는 방식이라든가, 그죠?
그렇죠.
그냥 단순하게 가서 뭐 밥 먹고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그런 보여주기식의 어떤 그 소통, 소탈 뭐 이런 것들이 아니었던 것 같고요.
예.
구체적으로 그 이야기를 나누고 또 뭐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물론 그것이 정치인들이 항상 취하는 이미지일 수도 있겠지만 그 문재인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이런 그 몇 가지 장점과 이것이 결합을 하니까 조금 더 다른 어떤 그런 해석의 여지들을 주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또 그 세월호 때 희생된 기간제 교사 2명 순직 인정하도록 지시했고 뿐 아니라 한 선생님의 아버님하고는 직접 전화통화까지.
네. 그렇습니다. 네, 김초원 선생님 아버님인데요.
그렇죠.
그 김초원 선생님 아버님 성함이 이제 김성욱 씨입니다. 이분 직접 전화를 걸으셔가지고 소통한 대통령의 모습을 보이고 이런 그 뭐 이 여러 가지 이제 조처들을 취했죠.
문화비평가 경희대학교 이택광 교수와 함께하는 일상다반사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이 출근길부터 식사 후 티타임까지 요즘 매일 언론에서 조명하는 분, 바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런 참신한 모습들이 나오니까 20, 30대 젊은 층 사이에서는 일종의 팬덤 현상까지 만들어지고 있다는데 이것들을 어떻게 평가해야 옳은지 경희대학교 이택광 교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 한 일주일 어떠세요, 보시기에?
뭐 우려하는 목소리들도 있었는데요. 제가 평가하기에는 상당히 굉장히 안정된 그런 행보를 보이고 있다. 그리고 이제 박근혜 정부와 대비되는 여러 가지 코드들을 뭐 그것이 의도적이든 아니면 뭐 자연스럽게 하시는 것이든 좀 장착을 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그 두 가지가 뭐냐 그러면 그냥 일하는 정부를 보여주기 위한 것. 두 번째가 이제 소통의 코드입니다. 그러니까 그 소통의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려고 하는 이 두 가지 모습들을 아주 부각시킨 일주일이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예.
첫 번째 일하는 그 이 정부의 모습들은 뭐 취임 당일부터 일자리 구성위원회를 만든다든가, 일자리위원회를 만든다든가, 또는 그 10일에 업무 지시 이후로서 5.18 민주화 운동 기념식에서 임을 위한 행진곡, 사실 좀 뭐 이것도 논란이 있어서 금지되고 했는데 다시 제창하게 한다든가, 또 역사 교과서를 폐지한다든가, 또는 미세먼지 감축을 위해 가지고 화력발전소, 노후된 화력발전소, 석탄 화력발전소를 뭐 중지시킨다든가, 이런 그 조처들을 아주 신속하게 내렸습니다.
일자리위원회 구성. 네. 네. 그렇죠. 예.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은 사실 국민들에게는 일하는 정부다. 사실 워낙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해가는, 그렇죠, 그런 느낌을 줬고요.
뭔가 하나씩 하나씩 매일매일 뭘 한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소통의 코드가 사실 저는 대단히 중요하고 오늘 뭐 주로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뭐 이렇게 와이셔츠 바람으로 커피 들고 이렇게 뭐 마당에서 티타임을 가진다든가, 네, 바지 패션에 대한 이야기들, 바지 뭐 하나 사셔야 되겠냐 이렇게 영부인이 여쭈니까 뭐 이게 요즘 패션이다 이렇게 받는다든가, 요즘 유행이다 이렇게 뭐 젊은 사람 다 이러고 다닌다.
참모들하고 산책하고 바지가 짧아요. <laughs> 요새 유행이래. 예.
사실 뭐 틀린 말은 아니죠. 되게 슬랙스 유행이니까.
네. 네.
그래서 그런 식의 유머 코드를 보여주신다든가, 또는 뭐 여러 가지 그 특히 가장 그 이 국민들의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 수석 이제 임명하고 나서 그 인사했던 내용들을 발표하는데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발표를 했어요.
직접 발표하고
굉장히 이제 그런 것들이 신선함을 부여한 거 아니냐.
임명된 사람들도 바로 기자들한테 질문 받아서 답변하고.
네. 상당히 이제 과거에 우리가 물론 이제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